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은 3대 영양소. 오늘은 3부 영양소. 그래서 3대 영양소와 3부 영양소의 차이점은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면 3대 영양소.
3대.
에너지원 사용이 안 되면 3부 영양소. 그럼 이 3부 영양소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에너지원은 아니야. 그러나 체구성을 하거나 생리 기능을 조절하면 3부 영양소라고 표현하면 되겠지. 자, 첫 번째, 물. 자, 우리 사람의 인체에서 가장 많이 필요한 게 물이란 말이야. 그래서 마찬가지로 체구성을 하겠죠. 그리고 생리 기능을 조절합니다. 체구성하고 생리 기능을 조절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영양소나 노폐물을 마십니다. 그래서 물은 이러면서 운반작용을 되게 많이 하는 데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가장 많은 양이다. 많이 차지한다. 여기 물이라는 거. 자, 두 번째로. 자, 바이타민. 자, 바이타민. 자, 체구성해야 하네요? 안 한다. 여기서 틀리면 안 된다. 그러면 생리기능을 조절한다. 바이타민은 생리기능을 조절하지만 체구성을 하지 않는다는 거. 기억하면 되고. 자, 얘는 음식물 섭취해. 대신 부족 시 결핍증이 나타나. 결핍 현상의 특징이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이 바이타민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 있어. 종류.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바이타민이 있어. 오케이? 자, 수용성 비타민을 외우면 돼. 자, BC 카드 들어봤어? BC 카드. 그렇지? BC 카드 외우면 돼. 그 나머지는 A, D, E, K는 지용성. 너무 많아. 그러니까 BC 카드 외우고, 오케이? BC 카드 외우고 나머지는 다, 지용성. 자, 좀 전에 뭐라 그랬어? 부족하면 결핍이 생긴다 그랬지? 재밌는 그림 한번 그려보자.
그렇지. 자, 다음 문제. 자, 요거 뭐 같아?
A.
눈 같지? 눈 같지? 그리고 A 같지? 그럼 A가 부족하면 눈에 잘 생기는 거. 야맹증이야. 야맹증 들어봤어? 야맹증 뭐야?
밤에 안 보여.
어?
밤에 안 보이는 거.
밤에 안 보이는 건 장님이야. 밤에 잘 안 보이는 거야. 오케이? 이해돼? 밤에 다 안 보여. 얘는 어디 같아?
입.
입 같지? 그리고 기호는 C 같지? 그거는 괴혈병. 들어봤어, 괴혈병? 뭐야? 잇몸에서 피가 나는 거야. 비타민 D, 등 같지? 등이 굽었어. 구루병. 오케이? E는 앞쪽 그려놨지. 불임증. 임신하지 못하는 거. B1, 어디 그려놨? 다리 그려놨지? B는 다리 그려놨지? 각기병. 다리가 퉁퉁 부어요. B2는 그릴 데 없어 그려놨어. 피부병. 이런 것들이 부족하면 이런 병들이 생기는 거야. 그러나 선생님은 또 더 가르쳐주고 싶은 거지. K. 얼굴 스크래치하는 거 같지? 혈액 응고장애. K가 부족하면 혈액 응고장애. F. 머리 빗 같죠? 어. 머리 빗 같죠? 탈모. 이런 거 갖다 보내놨어. 또 탈모는 뭐 K랑 F는 시험에 나오진 않고 나머지 A, B, C, D, E, K 이렇게 나온다. 너 결핍까지 같이 기억하면 재밌겠지. 자, 세 번째는 무기염류. 얘는 체액 구성을 하죠. 생리기능을 조절한다. 자, 바이타민과 무기염류는 되게 흡사합니다. 체 구성을 하냐 안 하냐로 차이점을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음식물을 섭취합니다.
부족 시 결핍증이 나타납니다. 결핍증이 나타납니다. 칼슘, 뼈와 이성분이죠? 들어봤지? 자, 인. 자, 핵산의 주성분이야. 핵산 주성분, 핵산. 그래서 C, H, O, N, S냐, P냐. 그래서 단백질 할 때 S까지 기억한다. 그다음에 핵산 때문에 P까지 기억한다. 얘기해 준 거야. 철, 헤모글로빈 성분. 자, 그 다음에 아이오딘, 갑상선. 그래서 이 무기염류의 부족은 시험에 나오지 않아. 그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다 배울 거야. 가끔 내는 학교도 있어. 거의 내진 않아. 근데 왜 외우란 말을 안 하냐면 공부를 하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생겨. 뒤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. 그러니까 별로 고민하지 말고 공부하다 보면 절로 되는 거다. 이해돼? 이것이 뭐라고? 3부 영양소. 이해됐어?